샬롬, 복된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으로 힘을 얻고 성령의 인도함 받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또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일 절부터입니다. 섬들아, 나의 앞에서 잠잠하여라. 백성들아, 송사를 가져오너라. 가까이 와서 말하여 보아라. 와서 함께 판가름하여 보자. 누가 동방에서 한 정복자를 일으켰느냐? 누가 그를 가는 곳마다 승리하게 하였느냐? 누가 민족들을 그에게 굴복하게 하였느냐? 누가 그를 왕들의 통치자로 만들었느냐? 그의 칼은 그들을 쳐서 티끌처럼 만들고 그의 활은 그들을 흩어서 검불처럼 날리게 하였다. 그가 거침없이 질주하여 그들을 추격하니 미처 발이 땅에 닿지도 않는다. 누가 이런 일을 일어나게 하였느냐? 누가 역사의 흐름을 결정하였느냐? 태초부터 나 주가 거기에 있었고 끝날에도 내가 거기에 있을 것이다. 섬들이 주님께서 하신 일을 보고 두려워한다. 저 멀리 땅끝에 있는 나라들이 무서워서 떤다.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나온다. 그들은 서로 손발이 맞아서 서로 힘을 내라고 격려한다. 대장장이는 도금장이를 격려하고 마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모루를 치는 자를 격려하여 이르기를 잘했다 잘했다 하며 못을 박아서 우상이 기우뚱거리지 않게 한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선택한 야곱아, 나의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데리고 왔으며 세상의 가장 먼 곳으로부터 너를 불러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말하였다. 너는 나의 종이니 내가 너를 선택하였고 버리지 않았다고 하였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니 떨지 말아라. 내가 너를 강하게 하겠다. 내가 너를 도와주고 내 승리의 오른팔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 너에게 화를 낸 모든 자들이 수치를 당하며 당황할 것이다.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자들처럼 되어서 멸망할 것이다. 네가 아무리 찾아보아도 너에게 대적하는 자들은 만나지 못할 것이며 너와 싸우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허무한 것 같이 될 것이다. 나는 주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의 오른손을 붙잡고 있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돕겠다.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벌레 같은 이스라엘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돕겠다. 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이 너를 속량한다고 하셨다. 내가 너를 날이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만들 터이니 네가 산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언덕을 겨로 만들 것이다. 네가 산들을 까불면 바람이 그 가루를 날려버릴 것이며 회오리 바람이 그것들을 흩을 것이다. 그러나 너만은 나 주와 더불어 기뻐할 것이며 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가련하고 빈궁한 사람들이 물을 찾지 못하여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탈 때에 나 주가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않겠다. 내가 메마른 산에서 강물이 터져나오게 하며 골짜기 가운데서 샘물이 솟아나게 하겠다. 내가 광야를 못으로 바꿀 것이며 마른 땅을 샘 근원으로 만들겠다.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아카시아와 화석류와 들올리브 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회양목을 함께 심겠다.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주님께서 이 일을 몸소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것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하나님께서 이끌어가고 계시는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고난의 시기를 겪고 있고 전염병을 비롯해서 총체적 위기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모든 일들을 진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주가 되셔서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전쟁에서 승리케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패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인간 스스로 잘났다라고 내가 지혜가 있고 힘이 있어서 이 세상을 정복했다라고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의 흐름을 결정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처음이자 마지막이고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시작과 끝을 맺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계셨고 끝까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힘들고 지치고 낭망하고 있는 여러분 가운데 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나의 종 이스라엘아, 내가 선택한 야곱아, 나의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아 라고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을 향하여서는 나의 친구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의 좋은 친구다. 친구 되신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땅끝에서부터 불러 모으셨고 세상에서 가장 먼 곳에서 불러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구원받은 것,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하나님의 선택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선택해서 하나님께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이고 또 주님을 섬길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여러분을 버릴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가족도 친구도 우리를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떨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의 오른팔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손에만 붙들리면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우리가 위기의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모든 대적자들, 공격자들의 손에서 우리를 건지실 뿐만 아니라 반드시 그들을 멸망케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돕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을 향하여서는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벌레 같은 이스라엘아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초라합니까? 지렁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벌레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런 힘이 없는, 주님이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아무런 힘이 없는, 밟으면 꿈틀거리는 그저 한낱 지렁이나 벌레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내 경험으로, 내 지혜와 지식으로 살아왔다고 한다면 이제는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비록 지렁이 같은 우리라 할지라도, 벌레 같은 우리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우리는 능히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지렁이 같은 우리를 날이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로 우리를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산을 쳐서 부스러기로 만드시겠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을 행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새로운 타작기가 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의 상황이 힘들고 어렵지만, 물을 찾지 못하여 갈증으로 허덕이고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메마른 산에서 강물이 터져나오게 하시고 골짜기 가운데 샘물이 솟아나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마른 땅을 샘의 근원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소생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샘의 근원입니다. 복의 근원입니다. 광야와 같은 우리의 삶을 생수가 솟아나는 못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의 회복과 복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서 주님께서 몸소 하셨다라는 것을 알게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분을 통해서 드러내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보게 되게 하실 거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랑 여러분, 지금의 상황에 낙심하지 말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을 붙드십니다. 여러분을 풍성한 삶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 손을 붙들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내가 택한 나의 사랑하는 딸아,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를 택했고 너를 결코 버리지 않을 것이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